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 믿고 보는 후기 빌라정보통.
안녕하십니까. 빌라정보통
김남원 멘토.
김찬중 메이트입니다.
자, 여기는 동대문구
답십리동입니다. 답십리동.
답십리동. 내부는 김찬중 메이트가 좀 꼼꼼히 찝어주십시오.
네. 네, 일단 현관 쪽에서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중문 기본 시공이고, 일단 여기 지금 내부 구성이 복도식으로 돼 있어요. 복도식으로 주방까지 연결돼 있고, 좌측에 이제 안방, 그리고 우측에 작은 방, 중간 방이 나열돼 있는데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요.
주방까지 길쭉하게.
바로 주방이 바로 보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쪽 테두리 작은 방부터 한번 보실까요?
여기든 그레이톤을 샤시까지 조금 wrapping이 돼 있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문틀 몰딩하고 문하고 샤시까지 일체감 있게 마감을 했어요.
네, 색상도 실크 벽지 파스텔 톤으로 조금 약간 개성감이 조금 돋보이는 색상이네요. 일단은. 네.
그리고 요 좌측이 이게 우드 패널로 돼 있죠?
네.
도배지가 아니고 반영구적으로 청소도 쉽고.
좌측 버려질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다가 이제 붙박이장을 좀 시공하시면 좀 수납 공간을 좀 다채롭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트월은 타일 마감했고, 소파 자리.
네. 기본 4인 소파 자리랑 TV 자리 충분하고, 네, 휘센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고 여기가 제일 작은 방 같아요.
네. 일단 성인 자녀가 쓰기엔 약간 많이 협소해요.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이나 서재로 좀 활용하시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 발코니 위에 천장은 나무로 시공해서 숨겨놨네, 나무를.
네.
편백나무 같진 않은데요?
네.
자작나무인가?
그냥 기본 제습 효과를 좀 도우려고 좀 시공한 것 같아요.
주방은 이 크기는 조금 크기 부분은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위치 부분이 조금 불만스럽더라도.
네. 근데 폭은 조금 아쉽지만 길이감이 상당히 넓어서 좀 주부님들의 동선이 좀 간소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환기창 기본 시공돼 있고, 그리고 상부 가스레인지, 그리고 터치식 대용량 환풍기 기본 시공돼 있고요. 네, 안방 사이즈입니다.
안방이죠? 네.
기본 한 10자 반 정도 좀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 부부 욕실.
여기가 메인 화장실.
그러니까 샤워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을 정도지만 그래도 약간 좁은 게 좀 단점이네요. 네, 환기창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제가 봤을 땐 그냥 작아요. <laughs> 작아.
<laughs>
안방 화장실은 작아.
메인 화장실. 어이구, 어이구. 메인 화장실.
네. 약간 심플하면서 그냥 단아하게 평범한 스타일이긴 합니다. 네, 해바라기 수전 기본 들어가 있고요.
자, 내부는 그레이톤 통일감 있게 했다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런 우드 패널이라든지 아톨 이런 부분에 신경을 썼고, 또 6층 건물이니까 스프링클러 소방시설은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고, 여기 현장이 총 18세대인데 저희가 꼭 확인하고 들어갈 부분은 5층, 6층은 확장 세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더 자세한 상담 이후에 결정을 하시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18세대요. 네, 그러니까 확장이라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니고요. 지금 6층 같은 경우는 포룸 2세대가 분양 중이에요. 그래서 좀 더 넓은 사이즈를 보신다면 확장도 뭐 그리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청량리역 일대로 너무나 많은 호재거리가 이제 겹치다 보니까
TV에서든 다른 영상에서든 아마 이쪽 동네 동대문구 호재거리에서 많이 얘기를 했을 텐데, 뒤로 보이는 래미안이든지 금액대가 지금 9억에서 11억까지 올라간 상태라서
자기 자금력에 맞춰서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을 살펴보셔야 되는데, 네, 네,
여기는 4억 미만이니까요, 3룸이. 그 부분이 있고, 일단 여기는 5호선 역세권이잖아요.
네.
답시.
더불어서 이제 2호선 신답역까지도 이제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그쵸. 그럼 답십역하고,
거리상으로는 두 군데 다 한 450m 거리로 한 7, 8분 거리면 이제 동시에 이용 가능하고요.
여기가 청량리역까지 도보로 이용하면 좋겠지만은,
한 20분 조금 넘게 걸리니까
<laughs> 그쵸? 그래도 간접적으로는 가격 상승에 영향을 좀 받을 수 있겠구나.
네. 네.
그 정도.
그리고 또 유일하게 지금 현재 답십리동 매수 문의는 많은데 현장이 없어요, 지금. 뭐 작년 때 분양했던 3룸 신축빌라 답십리동도 지금 3억 후반대였는데 2019년 이 가격대면은 좀 그래도 약간 접근해 볼 수 있는 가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3억 8천대니까. 네, 이렇게 답십리동 현장
마무리 짓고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